제가 29권의 책을 30편 동안 강독을 해드리면서 못다 했던 이야기, 그리고 좀 더 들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들을 좀 따로 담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. 책을 방송으로 엮은 게 책 읽어드립니다 였다면 그 방송을 다시 책으로 만든 것이 설민석의 책 읽어드립니다인데요. 우리 삶이라는 큰 대지 안에 다섯 그루의 나무를 심어봤어요. 첫 번째는 땅, 이기적 유전자, 사람, 사피엔스, 교육, 한중록, 질병, 페스트, 그리고 미래, 노동의 종말, 이렇게 다섯 그루의 나무를 심어봤는데요. 여러분들의 마음속 책장에 또 하나의 좋은 인생책으로 남을 수 있도록 성실하게 엮어봤습니다. 손에 꼽는 문구는 나눔, 그 기발한 해법이라는 문구입니다. 저희 책 노동의 종말 편에 나오는데요. AI가 인간의 노동력을 대체하고 소비자가 사라지는 시대, 근간이 흔들리는 그 시대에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는 무엇인가와 관련된 내용입니다. 과거를 통해서 미래를 바라보는 그 저자의 그 통찰력 있는 서술이 저 자신을 좀 되돌아보게 한 것 같아요. 이 책 외에도 그 곱씹을수록 단맛이 나고 그리고 음미할수록 향기가 나는 여러 책들이 있으니까 제가 정성스럽게 심은 이 나무에 맺힌 단맛 나는 열매를 설민석의 책 읽어드립니다를 통해서 여러분들 머리의 지식, 마음의 양식을 꼭 함께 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당신의 인생책은 무엇입니까?